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211일차고요. 오늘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래 적극적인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가장 가깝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보통 친한 친구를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고요. 가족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관계는 상대적인 거잖아요. 나는 가깝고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의 관계가 똑같지는 않죠. 가깝기도 하고 멀기도 하고요. 우리들은 다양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가족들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관계부터 살펴볼까요? 남편과 아내는 가정을 이루면서 서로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다르죠. 서로 다른 생각과 경험으로 살아온 사람들인데 잘 맞을 리가 있겠어요? 하나 더 이야기해 볼까요? 서로 다른 성별에서 시작하는 생각의 다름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화성과 금성에서 온 사람들이라고 생각되기도 하잖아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녀가 어렸을 때의 부모는 아이가 귀엽기도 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게 됩니다. 가치관과 생활 습관을 주입하게 되죠. 이런 생활 패턴에 변화가 시작되는 건 사춘기에 접어들면서부터예요. 자녀들도 자아를 갖게 되는 건데요. 어느 순간 부모가 이야기하는 것과 자신의 생각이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가족들 간에도 지켜야 할 예의가 있어요. 부모라고 하더라도 자녀에게 가치관을 주입할 필요는 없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려면 자신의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인문학적 소양을 키워야 하는 이유죠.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뚜렷한 소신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면 그만이죠. 일정 부분은 포기할 필요도 있는 거예요. 가정은 보금자리라고도 합니다. 하루의 피곤을 풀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하죠. 가족끼리는 서로 도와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조금 힘들고 지칠 때도 힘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가끔은 가족들 간에 다툼이 있기도 한데요. 사람들의 생각이 언제나 같을 수는 없잖아요. 서로 다른 생각도 받아주고 이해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행복한 생활의 출발은 가정에서부터 시작하니까요. 네, 오늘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